압박을 하라고 했는데 압박을 정확하게 딱 해줘야 되는, 다 이렇게 상체를 들고 있어. 들고 있으면 압박 자체가 제가 안 된다고 했어요. 상대방은 무조건 손으로 저 밀고 세움백에 도망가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애매하게 들려있잖아. 그럼 무조건 밀려버려. 자, 이것만 살짝만 밀리고 상대방이 무릎만 딱 들어와도, 무릎만 들어와도 내가 아까랑 그 포지션이 그대로 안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또 불안하단 말이야. 언제 상대방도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완벽하게 상대방 잡아놓는 연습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고, 자, 뭐 했어? 그대로 깨구리 모양이었죠. 깨구리 모양. 완전 깨구리 모양. 자, 이 상태 먼저 만들어주시면 되고, 자, 내가 이 상태에서 골반 틀어주시면 돼요. 상대방 이제 골반 라인으로만 계속 싸울 거기 때문에 내가 한쪽 옆으로 골반을 틀어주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건 상대방 무릎으로 날 흔들 거야. 흔들 거니까 절대 넘어가면 안 돼. 그 중심 어디로 가야 돼? 제가 앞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이제 중심을 이제 앞으로 실어주시면서 여기서 푸는 분들도 있어요. 여기서 푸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서 푸는 것보다 내가 어디에서 풀었어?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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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상대방을 약간 찌그러뜨린다는 느낌으로. 확실하게 내가 여기까지 와서 상대방 발목 그리고 내가 뒷다리 빼시면서 내려주는 연습. 그죠? 그리고 다리가 그대로 넘어왔으면은 이제 무릎까지 들어가셔도 되고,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그대로 내가 압박. 그죠? 손, 다리 그대로 골반 다시 틀고 반대쪽 나와서 다시 사이드 포지션 가는 연습까지 저희가 월화에 계속 했을 거예요. 여기서 한번 연습해볼게요. 출발! 자, 그대로 압박 하나, 둘. 그죠? 내가 앞으로 나가면서 다리 풀고 여기 딱 왔어. 자, 이 상태에서 내가 그대로 이제 상대방 허벅지를 잡을 건데 이제 어깨 방향만 한번 바꿔봐요. 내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반대쪽 어깨 하나, 둘 이렇게. 그리고 무릎을 꿇어도 돼. 대신에 무릎을 꿇면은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내가 이 상태에서 뭘 해줘야 돼? sprawl만 깔아주면 돼. 그죠? 그리고 내가 손을 어디 잡아? 상대 허벅지 감싸면 돼. 그죠? 이 sprawl을 깔면 깔수록 다리가 넘어오기 되게 쉬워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깨를 상대방 명치, 그리고 상대방 발바닥을 매트 짚지 못하도록 내가 들어주는 연습 이렇게. 그지? 그리고 다시 내가 무릎이 들어가서 스냅백이 못하게끔 만들어준 상태에서 하고 넘어오는 것까지 완벽하게 연습을 해보면 돼요. 자, 압박. 자, sprawl. 오케이. 골반 틀고 여기서 상대방 싸워. 무조건 싸워. 내가 앞으로 달려나가면서 발목 하나, 둘 왔어. 자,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 무릎까지 먹어도 좋고, 내가 어깨 바꿔. 딱 다시 봐 이렇게. 그리고 sprawl 깔아 이렇게. 그리고 골반 틀어. 자, 상대방 세움백이 나 밀고 도망가겠지, 그지? 내가 들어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서 무릎 딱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이 팔과 이 다리만 잡아줘도 안 빠집니다.
됐어, 다시. 출발.